안녕하십니까. 감악산 토종꿀 장성공방입니다. <clears throat> 아, 오늘은 비가 좀 그쳐가지고 산에 한번 와봤습니다. 아, 여기가 아, 모처럼 해가 뜨네. 진짜 여기 깊은 산골인데, 아니요, 그냥 두변 산골입니다. 여기가 그냥 결국에 물도 흐르고 산이 깊으니까 물도 많이 흐르네. 아, 여기 벌이 들어왔는데 하나는 훔쳐가 누구한테 잊어먹었어요. 하나 잊어먹고 하나는 잘 사는데 엄청 강군입니다. 이게. 지금 벌들이 다 들어갔는데 이제는 날씨가 서늘해지니까는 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꽉 찼었는데 엄청 강군입니다. 꿀이 꽉 찼을 겁니다. 아, 벌통을 올해도 올해도 벌통을 몇 통을 잊어먹었습니다. 며칠 전에도 잊어먹고 꽉 들어온 거. 요즘은 계속 밑으로 순찰을 도는데, 아, 이거는 벌이 잘 됐네. 아주 강군입니다. 강군. 진짜 강군인데 진짜 토종꿀입니다. 이런 데서 나는 토는, 이런 깊은 데서 나는 꿀은 진짜 벌도 건강하고 병도 없습니다. 진짜 토종꿀, 오리지널 토종꿀입니다. 완전히 토종꿀입니다. 백 퍼센트 토종꿀. 날씨가 서늘해지니까 노숙하는 벌은 없어요. 다 들어갔는데 엄청 강군입니다. 이게 꿀이 꽉 들었을 겁니다. 네, 둔탁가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는 꿀이 꽉 들었습니다. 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다른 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구독 부탁합니다. 조만간 채밀을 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채밀이 들어가는데 채밀할 게 올해도 많습니다. 아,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